누구 왔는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신 거예요?
<laughs> 잘 지내셨어요? 상준 씨 소개팅 시켜준 적 있으신 분?
사진을 먼저 보여줬는데
네.
시작도 못하고 끝난 적은 있어요.
아, 여성분이 거절하셨나요?
사람이 외모가 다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되게 숨겨진 매력이 많은데 그게 중요한 건데 그걸 모르시는 여성분을 소개를 해줘서 참 그런 것 같습니다.
상준 씨가 이런 점을 바꾸면 내가 진짜 괜찮은 사람을 소개시켜줄 수 있을 것 같다.
외모를 꾸미는 법을 좀 이제 조금 알아야 돼요. 이제 또 자신감.
네.
솔직히 저는 자신감 하나만 좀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상준 씨한테 제가 좋은 분 소개시켜드릴 수 있게 좋은 분 잘 찾아보겠습니다. 상준아!
제발 장가가자. 제발. 나도 나 너무 간절해.